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뭐? 뭐라고?
오늘인데 녹이 많은데.
어? 뭐?
약간 오늘 잘.
아, 솔직히 뭐 한 달 살기 공짜로 한 달 살기 해보고 싶은 나라 어디예요? 물어보면은 솔직히 다 미국 아닐까?
BJ 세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머, 세이야.
우리 꽃자 괴롭히는 거 누구야?
세이야, 나 요즘 괴롭히는 애 없어. 어, 예. 술이나 좀 작작 먹어. 요즘 외로워서 그런 거야? 어? 아니요. 아가씨 요즘 왜 이렇게 멘탈이 나갔어? 이유가 뭐야, 요즘에? 요즘에 뭔가 되게 약간 공허해 보이더라. 채워지지 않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마라모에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 있잖아 우리.
아우, 그럴 땐 성형을 해야지요. 얘 가서 필러라도 좀 맞아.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세이가 요즘 공허해 보이는 게 남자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전현이 주변에 남자는 많잖아. 근데 정작 지건 없는 거야. 지금 뭔가 약간 좀 외로워 보이는 것 같긴 하던데. 눈이 너무 높은 게 아니고 잘생긴 남자는 주변에 있어도 정작 지한테 진심으로 다가오는 남자가 없겠지. 왜냐면 솔직히 이쁜 뭐 트랜스젠더나 이쁜 여자한테 잘생긴 남자가 다가가긴 하지. 다가가도 그 중에 진짜 내 거를 찾기가 힘들지. 처음에야 이제 어머 이 남자 너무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다 하지만 계속 보다 보면은 진심으로 다가오는 남자가 없잖아. 내가 좋아하는 남자는 나를 좋아하지 않아. 근데 내가 좋아하지 않는 남자는 나를 좋아해. 이게 솔직히 국룰 아니니? 트젠한테 잘 다가기가 힘들지. 그런데 트젠한테도 잘 다가와요. 잘 다가오는데 그 중에 진짜를 가리기가 힘들지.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말모 말모.
미모는 외로운 법.
얘 원래 이쁜 것들이 더 외로움을 많이 타잖니. 말해 뭐해. 그래도 내가 항상 외로운가 봐. <laughs> 난 왜 안 외로운 거야? 언니 그럼 남자 마음이 진짜인지 어떻게 알아? 만났던 사이인데 카톡하는 중이에요. 그걸 모르니까 이런 사단이 일어나죠. 근데 세이가 요즘 저러고 다니는 게 남자 문제가 한 70% 차지할 거야. 남자 문제 70.
자기야 나 토요일날 풀빌라 가니까 오늘이나 다음주 월요일 모임 잡대.
오늘 만나기로 했잖아. 또라야. 쟤 또 술 마셨죠?
너가 토요일이라며?
오늘이라며. 어제 통화했잖아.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얘 어제 통화했잖아.
야, 아니, 누가 토요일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어제 통화했잖아. 그래서 내일 만나 이지랄하고 끊었잖아, 이년아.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뭐? 뭐라고?
오늘인데, 녹이 많은데.
어? 뭐?
약간 오늘 잘.
그래, 9시에 채림이랑 너랑 만나서 커피 한잔하고 그러고 가자.
예, 조제,
조지자고?
예.
얘 너 무슨 북한에서 통화하니? 왜 이렇게 통신 상태가 안 좋아? 여보세요?
나 왜 이렇게 정신머리가 없지?
그러니까 몇 시에 볼까? 한 10시?
그러면 우리 같이 저녁, 그러면은 <laughs> 내 걸로 방송으로 저녁 <laughs> 방송 한번 때리고 저녁 방송 끄자마자 우리끼리 오랜만에 의리주로다가 예 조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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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럼 이따가 10시에 보고 밥이나 먹자.
뭐예요? 나 지금 너네 집으로 가? 나 해장시켜줄 거야?
얘 집구석 가서 잠이나 자.
지금은 잠이 자라고? 너는 채팅할게.
아니야, 자. 자고 일어나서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이년아.
아니, 해장,
나 이제 방종할 시간이야.
아, 너 방종할 시간이야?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이따가 자고 한 10시쯤 만나서 우리 저녁 먹고 조지는 걸로.
어, 어. 알았어.
오케이, understand?
어.
어허.
어, 이게 큰일이다, 세상에. 뭘 벌써 방종이야, 구라지. 채림이 잘라나? 얘, 너 어디야?
나 세이네.
어머, 그 이따 저녁에 보는 거야?
오늘 무슨 요일이니?
오늘 금요일이야.
아, 잠깐만.
어.
잠깐만.
BJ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방종구라야 여보.
오늘 가는 거야, 세이야?
어, 오늘 가는 거야. 얘, 쎄히 지금 길거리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잡아가, 빨리.
어.
어머, 지금 내 방송 들어와가지고 지금 무섭게 막 별풍 쏘고 있어.
채림이 자랑 있어 어이없음.
알았어.
어, 얘 빨리 집에 데려가. 어, 어, 알았어. 어. 채림이도 약간 마탱이가 간 것 같은데? <laughs> 어제 술 마셨나봐. 아, 대단해, 대단해. 세상에. 어쩜 저리 체력들이 좋을까.